농협을 필두로 지금 번져가고 있죠. SC제일은행, 우리은행, 카뱅 이런 데까지 다 번져가고 있는데 이걸 들어 뭐라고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대출을 완화해준다고 하더니 규제를 하더라. 근데 굉장히 웃긴 말인 게 뭔지 아세요? DSR 규제할 때 대출 규제한다고 그랬죠? LTV 완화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규제한다고 하더니 완화한다. 정부 대책 일관성 없어. 지읒 리을 지읒 리을 하더니 이제 완화한다고 하더니 규제하더라. 지읒 리을 지읒 리을. LTV만 완화해준다고 그랬지 DSR 그대로 들어가서 가계부채 억제하겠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요즘에는 아예 그런 걸 섞고 있어요. 여당이 추진하는 건 정부 뜻이다. 지금 여당에서 정부랑 많이 뜻이 달라지고 있는 양상이 보이고 있죠. 왜냐면 대통령 임기는 얼마 안 남았고 대선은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갈라지고 있는 것도 만약 확실히 갈라졌다 이런 거는 정부에서 안 받아준다. 왜 안 받아주냐? 완화해야 집값 떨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말하고, 반대로 정부에서 받아준 안 같은 경우 혹은 국회에서 통과해서 알아서 진행한 안 같은 경우는 왜 완화하냐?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뭐라든 오른다고 하죠. 완화하면 일관성이 없어서 오른다. 규제하면 시장 논리와 어긋나서 오른다. 그런데 사실 이번 대출 규제는 정부 주도에서 하는 것이 아니죠. 정부에서 언제 은행에서 대출 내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대출 규제하겠다라고 발표한 거 뭐가 있어요? DSR 이후에. 없죠. 은행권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한도 소진돼서. 니들이 많이 빌려갔으니까. 그래서 가계부채는 이미 비상입니다. 우리나라는 굉장히 위험한 게 뭐냐? 글로벌 금융위기 사태가 터진 이후 외국들 보면 자산시장 조정받으면서 부채도 조정받았다. 그래서 부채를 많이 감소시켰는데 우리나라는 그때 뭘로 뛰었느냐? 만약에 부채를 띄우려면 정부, 가계, 그리고 기업 셋이 상생하면서 같이 올라가야 되죠. 위기 때라면. 그런데 리먼 브라더스 이후 그래프 보셨어요? 외국은 GDP 대비 가계부채가 떨어지는데 우리나라는 GDP 대비 가계부채는 계속 올라가고 그 상황에서 기업부채는 떨어졌더라. 즉 개돼지들아, 니들이 빚내서 경제 살려라. 그리고 자산시장 거품만 만들어야죠. 근데 지금 와서 말 안 듣고 2년 전에 샀으면은 떼부자 됐을 듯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실거주라면은 아무 이유 없죠. 실거주라면 오르냐 떨어지냐가 아니라 내가 사는 가격이 중요한 건데 전혀 관련 없죠. 그리고 투기꾼이라면 투기꾼들 뭐라고 얘기 안 했어요. 조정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 그러면서 카페에 옹기종기 모여서 가진 게 집뿐이고 전재산 투기해가지고 한 게 집뿐이니까 여기 와가지고 엄청 까고 있는데 진짜 부자들은 이미 자산 조정했다. 저희가 이야기하는 이야기들 당장 터지진 않더라도 1, 2년 내에 항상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은 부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것보다 차라리 환금성이 편한 자산으로 바꾼다. 금융자산이라든가 아니면 굉장히 예전에 사서 떨어져도 피해가 보지 않을 정도의 부동산 자산을 들고 있겠죠. 그래서 비중이 줄어드는데도 계속 똑같은 이야기 하더라. 부자들은 바보라서 그래요. 부자들이 라이트하우스 보고 할 것 같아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은 다 예견된 상황이다. 빚이 1800조 돌파. 여기에 전세보증금 등 모든 빚을 다 합치면 3000조가 넘어간다고 하죠. 국내 총생산의 육박이 아니라 이미 넘어섰습니다. 외국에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래요? 가계부채가 경제 위험 요인이기 때문에 대출 만기 연장 및 이자 상환 유예 정책의 단계적 폐지가 필요하다. 부채 때문에 위험하니까 단계적 폐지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폐지는 해야 된다는 거죠. 저 부실을 누가 다 떠안고 있느냐? 은행이 떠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저게 연장이 된 거죠. 저게 종료가 되면은 은행에서는 굉장한 부담입니다. 종료가 마무리될 때쯤에는 항상 대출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리먼 브러더스 꼴날 수는 없잖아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대출 규제 때문에 막혔어요, 이런 이야기나 하고 있다. 그러면서 계속 조장하고 있죠. 집 있으면 몇 달 새 벼락부자, 집값 폭등에 일을 왜 하는지. 집값이 5억에서 10억으로 올랐다고 칩시다. 나는 돈을 한 푼도 안 벌고 있는데 5억에서 10억으로 올랐어요. 그러면은 나중에 9억 7천에 팔 거니까 올해는 내가 한 3천만 원만 빼가지고 식비로 쓰겠습니다. 이게 돼요? 기사에서 근로소득을 폄하하는 내용을 조장하고 있다. 언론중재법 통과됐다고 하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억제한다. 막 여기저기서 아주 뭉쳐가지고 다 난리치고 있죠. 언론중재법이 뭔데? 손해를 끼쳤을 경우 손해에 대해서 배상을 하도록 만드는 법인데 손해를 안 끼치게 사실 조사 잘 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언론의 입을 막는 거예요? 이미 미국은 다 시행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조장하고 있는 거죠. 나중에 이 사람들 피해 입으면은 언론이 책임져 주느냐. 증시 이어 부동산도 반등 조짐. 부동산 계속 오르고 있었는데 무슨 반등이에요? 니들 말에 따르면. 증시 제가 지금 영상 올라가는 순간이나 영상 찍는 순간이나 계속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고 있다고는 했지만 장기적 위험 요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거기 와서 댓글 다는 게 오늘 또 올랐음. 영상 안 보고 다는 거 뻔하죠. 유동성이 규제 넘는다. 유동성이 어디 있는데 지금. 유동성이 계속 넘는다고 그랬죠? 유동성 때문에 오른다고 그랬어요, 니들이. 근데 유동성이 막혔습니다. 은행권에서 가계대출 총량 규제 시작했죠. 하반기 증가율 3, 4%로 관리한다. 이미 그래서 농협은 넘어섰기 때문에 금지하고 있는 거예요. 만기 된다고 그랬는데 11월에 또 연장할 수도 있겠죠. 11월까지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은행채나 예금 받아서 현금 확보하겠다. 그래서 그때쯤에 대출 내줄 수 있으면 내주겠다. 그런데 못 내주면은 어쩔 수 없이 연장되는 거죠. 미시적인 측면, 소상공인들 이거 집 사는 실수요자 아닙니다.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이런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 자산시장에 넣지는 않겠다. 이런 이야기죠. 농협에서 시작돼서 어디 있어요? SC, 제일은행, 우리은행, 카뱅. 농협에는 전세대출, 주담대 다 막혔죠. 신용대출도 막혔죠. 지역농협 막혔죠. SC 주담대 막혔고, 우리은행 전세대출 막혔고, 카뱅도 막히고 있다.
어디까지 가고 있어요? 지역농협, 저축은행까지도 가고 있다. 왜? 맨날 풍선효과 번진다고 하고 있으니까. 마통도 막혔죠 지금. 저축은행 어때요? 다중채무자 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역대 최고다. 저축은행 가서 왜 빌렸어요? 1금융에서 안 나오니까 2금융 가서 빌리는 거다. 거기서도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실수요들 죽는다, 뭐 돈 안 빌려주고 죽으란 얘기냐 이딴 얘기 하기 전에 자산시장 거품 생기고 계속 그거를 붙들고 놓고 있는 거죠. 그게 터진다는 얘기예요. 대출이 안 나오면. 사채 쓸 거예요? 집값 상승보다 사채 이자는 훨씬 더 큰데. 8월에 더 잰다고 이야기 나왔죠. 이미 한도 줄이고 심사 강화한다. 농협에서 발표하기 전부터 저축은행에선 이야기를 했더라. 그리고 신용대출 연봉 이내로 축소했다. 2금융권까지 번졌다는 거죠. DSR 2단계에 카드론 들어가기 때문에 카드론도 들어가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터집니다. 보험사 카드론 다 막히고 있죠. 전방위 규제하고 있다. 대출 절벽 눈앞. 보험사에서도 주담대 많이 빌렸죠. 보험사 주담대 어떻게 돼요? 2금융권보단 저렴하죠. 1금융권, 보험사, 2금융권 이 정도 차이인데 지금 얘도 막히고 얘도 막힌다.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빌려서 2 이상 올릴 수 있느냐. 그러면서 전방위적으로 막고 있다. 이거는 금융권에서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일이다. 어디까지 갔어요? 증권사도. 이거 다 신용도 때문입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지키지 않으면 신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증권 가서 막히고 있다. 빚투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핵심은 뭐예요? 증권사에서도 이렇게 막으면서 또 추가로 뭐 하고 있어요? 반대매매 늘리고 있죠. 증권사에서도 유동성 회수하고 있는 거다. 대출금리 하단 상단했을 때 1%나 올랐는데 여기 0.4 얼마 안 올랐죠. 여기는 코픽스 그리고 주담대 금리, 신용대출 금리 1%나 올랐는데 더 오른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죠. 이미 지금 수준이 언제다? 기준금리 1.75% 하던 때 수준이다. 그리고 보험사에서는 어떻게 해요? 첫 번째, 대출을 많이 못 내줘요. 두 번째는 뭐예요? 부실이 커졌어요. 그렇다면 손해를 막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금리를 올리는 거죠. 부실에 대비하기 위해서 현금을 확보해야 되고, 현금을 확보한다는 건 그만큼 은행은 빌리는 거죠. 은행장이 갑자기 내 돈 싸들고 와가지고 현금을 막 10조 막 이렇게 넣는 거 아니죠. 뭐 하는 거예요? 은행채를 발행하든가 예금을 하도록 만들어야 되죠. 그렇다면 예금금리도 오를 수밖에 없고, 은행에서 손해볼 짓을 하느냐? 아니죠. 은행은 손해볼 짓 안 합니다. 그럼 뭐 하는 거예요? 당연히 대출금리 따라 올리는 거죠. 거기다가 수요 넘쳐난다는데 한도가 없어요. 그럼 빌리겠다는 사람 넘쳐나는데 금리 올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게 자본주의 논리 아니에요? 맨날 자본주의 논리 이야기 하는데 수요와 공급이라면서요. 근데 은행에서 내줄 수 있는 공급은 한계가 있고 그걸 찾는 수요가 많다. 그렇다면 더 비싸게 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왜 이거는 반대하지? 니들이 원하는 시장 논리가 여기서 나오고 있다. 마통도 실종하고 있습니다. 마통 없앤다고 하니까 뭐라 그래요?
당연히 대출하는데 마이너스 통장도 대출이죠. 내 돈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한다고 그래요? 막히기 전에 매수러시. 매수러시 하는데 거래량은 왜 그 난리야? 매수러시 하는데 거래량이 더 줄었어요. 이틀간 개설한 마통 일주일치 육박. 개설은 해놓는 거죠, 일단. 7월에 대출을 엄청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은행권에서 한도 소진이 빨리 돼서 더 빨리 막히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막 이런 사람이 있죠. 서민 저신용자 비명, 서민 저신용자 죽는다. 정부에서 규제해서. 은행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도 돈을 벌어야지. 자선사업체예요. 지금 안 그래도 부실이 엄청나게 커졌는데 지금 엄청난 큰 부실이 눈앞에 와 있죠. 뭐예요? 원금 상환 유예. 이거 터지면 바로 연체율 급증합니다. 은행권에서 부실 지표가 확 나타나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현금 확보해야죠. 은행 망하라고 하는 거예요? 은행 망하면은 자산시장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아예 경제가 무너지는데 평생 월세 살아야 하다. 왜 평생이에요? 평생 대출 안 내준대요? 평생 집값 오른대요? 평생이란 말을 함부로 쓴다. 굉장히. 리먼 때도 똑같은 짓거리 했었죠. 리먼 때도 평생 무주택자 살아야 된다, 집값 폭등해. 근데 그 사람들 2013년, 2012년 이때 분명히 살 수 있었어요. 물론 그때도 거품이 다 빠진 건 아니었지만 내가 투기하는 것도 아닌데 은행 뺑뺑이 분통하면서 무주택자에게 더 가혹하다, 전세금. 자, 주담대를 막힌 은행이 많았어요? 전세금 막힌 은행이 더 많았어요? 자, 그리고 부동산 가격의 상승의 핵심은 주담대가 아니라 전세대출이다. 왜? 주담대는 대부분 실수요들이 사죠. 투기 수요들은 뭐예요? 갭투기하죠. 갭투기는 뭘로 해요? 전세로. 근데 전세가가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다? 전세대출 때문이다. 전세대출을 막으면 전세가가 떨어지는데 전세대출을 정부에서 막아라 한 것도 아니죠. 은행권에서 한도 다 돼서 그랬다 라고 그랬더니 피해자다. 전세가 절대 안 떨어진다. 대출 안 나와서 사람들 돈 없어도 빈집으로 놔둘지언정 전세가 호가는 절대 안 떨어뜨릴 거다. 이런 여론을 만들고 있다. 전세대출 지금 얼마예요? 120조 원에 이른다. 올해에는 얼마나 늘었어요? 다 저게 갭투기들이 집값 올리는 걸로 들어간 건데, 거기다가 지금 매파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 7월 금통위 때도 유일하게 금리 인상 이야기하신 분이죠. 이야기한 게 뭐예요? 가계부채 관리, 부동산 시장 안정, 이 두 가지 이야기했다. 결론 뭐예요? 대출 중단이 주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 왜? 니들이 뭐 때문에 오른다고 그랬어요? 7월까지 하던 얘기가 뭐예요? 유동성 때문에 오른다. 계속 그렇게 얘기했죠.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이제 유동성 막히니까 공급 부족 다시 또 꺼내고 있다. 그런데 뭐예요? 부동산은 자체적으로 성장하는 게 아니었어요. 삼성전자 주식을 산다고 합시다. 지금 사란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삼성전자는 대기업으로서 발전하고 키워가는 게 있는데, 부동산은 전용 5구를 샀더니 한 10년 냅두니까 얘가 무럭무럭 자라서 전용 84가 됐다. 혹은 전용 84 두 채를 샀더니 얘네가 결혼해서 애를 낳아서 전용 5구짜리가 하나 더 생겼다. 이런 것도 아니죠. 아무 생산성이 없다. 뭐만 들어와서 올라가는 거예요? 유동성.
유동성 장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유동성 장세 아니에요. 통화승수, 화폐 유통속도 다 떨어졌죠. 근데 유동성이 뭘로 들어왔어요? 빚으로 들어왔다. 이 유동성이 오로지. 근데 이 빚이 막히고 대가가 늘어난다. 이자가 올라가는 거죠. 대가가 늘어나고 있는데도 계속 오른다고 말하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대출 규제가 지금 시작으로 끝나냐? 아니죠. 계속 이어질 겁니다. 왜? 이제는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과 예대율을 거기서 맞춰야 하기 때문에. 보험사, 증권사 다 마찬가지죠. IFRS가 한 개만 있어요? 여러 개 있죠. 다 막히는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본인이 힘들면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들다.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